안녕하세요. 송이쌤입니다. 오늘은 뿌리 볼륨 살릴 때 롤빗 엉키지 않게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준비물은 롤빗과 정확한 구역을 나눠줄 핀셋입니다. 볼륨 픽서인데 고정을 위한 것이라 있으면 좋아요. 먼저 핀셋으로 정확한 구역을 나눠줄 겁니다. 핀셋으로 나누는 이유는 정확히 나눠야 다른 모발이 안 딸려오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위치에 정확한 볼륨을 살릴 수 있어요. 포인트는 모발 양을 최대한 적게 잡아주세요. 롤빗으로 한번 빗질해 주시고요. 뿌리 중심으로 안착시킨다 생각하시고 모발을 위에 얹었으면 롤빗을 한 바퀴만 더 돌려줍니다. 뜨겁지 않게 뿌리 중심으로 드라이기 열을 주세요. 그러고 나서 빼지 않고 열을 식히고 빼줍니다. 롤빗을 뺄 때 노를 젓듯이 원을 그리면서 빼주세요. 그러면 뿌리 볼륨 완성! 겉머리 할 때는 아래 모발이 끌려오지 않게 해주시면서 그대로 안착 한 번만 더 해주세요. 한 바퀴 꼭 돌려주세요. 뿌리에 열을 한 번 더 가해줍니다. 똑같이 바로 빼지 마시고 열을 꼭 식혀주세요. 저는 겉머리 볼륨이 제일 금방 처져서 볼륨 픽서로 고정시킵니다. 원을 그리듯이 천천히 한 바퀴 굴려주세요. 다들 아시죠? 이렇게 집에서 살려놔도 금방 처지는 거. 그래서 볼륨 픽서는 필수입니다. 여기는 살려도 되고 안 살려도 되는 부분이긴 한데 같이 다 살려놓으면 하트 여신 앞머리 가능해요.
방법은 똑같이 뿌리 중심으로 열 한번 주시고요. 두피 데이지 않게 꼭 조심해주세요. 천천히 원을 그리듯이 한 번 더 뺍니다. 뿌리 볼륨을 살리면 얼굴이 정말 작아 보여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.